그럼 이거 타놓으면
일 차 시간 어떻게 할까요?
가져가려는 거 말고 이 개념이 낫지.
앞차가 몇 시 왔어요?
아까 일곱 시 오 분.
그게도 주기 지원은 오 년이야.
응, 그럼 삼십 분 뒤에 하면.
오 년인데 일반 주기도 오 년, 세부 주기도 오 년 달라.
어, 어떻게 할까, 아저씨?
그,
공차 십칠
금액
예.
톤 육백오십
틀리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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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대로요. 이 차는
사십이 톤 팔백.
어.
됐는가요?
예. 예, 이십오 톤으로 하세요.
자, 오 년이 지나면 어디 돼?
이십오 톤, 어, 그, 잠깐만요.
예.
그러면 오 년이 지나면은 그것도 뭐
계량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물품을 반품 반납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아, 그러면 반납하면 되네. 아니, 아니, 그, 뭐, 삭신다 이러면은 뭐 반납해버리면 되네.
고속도로 공사는 다 끝나가는 거예요.
어디요?
아니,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나무.
이거요.
예.
이거 하는 거?
어, 한지 오래됐지?
예, 좀 됐어요.
음.
이거 아직 몇 년 남았어요, 아저씨.
몇 년 남아있어요.
예.
어. 아, 우리 거리가 너무 멀어갖고. <laughs> 자, 수고하세요. 톱밥, 톱밥인데?
톱밥이라고 다 있으면 되겠네.
예. 아니, 저, 저기, 뭐라 카노?
그죠? 여기 무슨 칩이면 어디 화재칩.
칩? 무슨 칩인데? 예, 파세치, 예. 예, 그거 하면 되고.
거래처.
예. 사십오 톤.
거래처.
그렇죠. 대우?
대우.
잠깐만. 뭐 물어볼게.
대우인겨, 아저씨. 대우 항공인겨, 어딘겨?
예, 대우, 대우 같은데?
대우예요.
예.
여보세요?
예, 예, 지금 격을 하는데, 대우죠, 이게.
대우 삼공구요.
대우 삼공구.
대우 삼공구.
알았어요.
앞에 차는 대우 끝나는 게 있다 아닙니까, 왜?
예?
앞에 차 대우.
예, 그 앞에, 예.
예, 그럼 시간 맞춰갖고
예.
아까 시간 있었어요, 아까.
예, 열 시, 열 시로 해주세요.
오늘 여기 있구나.
공차 시간.
일 차 시간 열 시요?
예.
일공. 응, 어, 어, 공이 됐다, 지금. 응.
그냥 십 하면 되잖아요.
응, 일공. 뺑뺑. 어, 한 개만 올리세요. 이거. 요, 저, 저, 저 안에서 요거 한 개만 올리세요. 사십, 사십 돈 구십.
사십 톤.
응, 사십 돈 구십. 어, 클릭하면 된다. 이렇게. 그렇게. 언니 뭐노?
사십오 도 팔백 정도요. 아, 이십오 도 팔백.
여기, 여기, 여기 다시 여기 내려가서. 응.
여기다.
얼마 가셔야 돼요, 아저씨?
이십오 도 팔백.
얼마에 올린다, 그러면?
그럼 좀, 좀 알아서 해주세요. 이십,
사십일 돈 육백오십. 사십일 돈 육백오십.
사십이 돈 해.
이십오.
사십, 아, 아니, 사십,
다른 데 응.
사십오 돈 해주세요.
이십사 돈입니다, 아저씨. 사십일 돈 육백오십 하면은.
아니, 사십오 돈으로 해주세요. 아, 이십오, 이십오 돈으로.
사십오 돈이요?
요거 이십오 돈요?
예, 아니, 밑에 그 총중량, 총, 예, 그럼,
그런데 사십이 돈 육백오십.
요거요?
사십이 돈 육백칠십. 예, 지우고. 사십이 돈 육백칠십. 이, 육백칠십. 어, 다른 데서.
이십오 돈.
언니, 언니. 그렇게 딱 해보세요. 다른 데 바꿨어. 어, 됐어. 들어갔어.
됐네.
네. 저장, 저장, 저장. 저장, 이제. 요 차만 하면 돼. 다른 차는 뜯어보면 안 돼. 하세 칩을 했지요.
파세치.
응, 하세 칩이 이 차만.
예. <laughs>
이, 이 차만 다른 차는 알면 안 돼. 아저씨 안 보고 해달라면 안 돼요. 내가 일부러 나왔으니까 지금 이제 아니면 말하지 마세요.
나 말 안 했어요.
오늘 또 오겠다. 뒤에 차 또 있지요?
예, 하나 더 있어요.
사장님 오세요.
아니,
아니지요?
사장은 다른 데 갖고. 예, 수고하세요. 정차 시간 열 시에 해주세요.
예, 여기 가맹점 주유소인데요. 저희 전 손님 와서 중간에 연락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김광유. 거래 일자는 사월 십삼일이고요. 승인 번호는 오일 팔만 구천 원이요.
공일공 오오이사 일칠사이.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많이 실렸네.
네, 많이 생겼네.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해주세요.
오늘 보통 그 아저씨가
사십이 돈 오백, 한 구백 정도 해주세요.
이건 사십이 분 구백.
전화하고.
그럼 이십오 분 이거 그죠?
예.
열 시 오십 분.
예.
공차 시간이 열 시 오십 분이죠.
열 시, 열 시.
열 시. 육삼공구 맞지요?
예.
공차에도 공차에 공차.
예? 예, 십칠 천 육백.
아, 예, 공차 있네.
예. 사십이 돈 팔백 정도 맞잖아. 사모님 여기 가셨네요.
어, 이십오 퍼센트.
예. 이거, 이게, 이, 이 입차 시간이 공차 시간인데? 삼십 분 정도 해갖고 해달라던데.
음. 아홉 시 이십.
네. 사무실 여기서 하셨네요.
이십오 톤 요렇게.
네. 이거, 이게 이, 이 입차 시간이, 공차 시간이고 삼십 분 정도 해갖고 해달라고.
빨리 얘기해야 돼. 아,
예, 일단 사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요거는 포항, 어, 영덕 간 고속도로, 고속도로 대림 삼공구, 어, 여기서 이제 발생한, 어, 사기 사건에 대해서, 계량 사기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이게 현장입니다. 이 사진은 현장에 차가 가기 전에 먼저 계량증명서, 계량소에 들려가지고 공차 중량을 먼저 달고, 어, 그 다음에, 어, 현장에 와서 열한, 열 시 십칠 분에 이제 싣기 시작할 때 이제 사진을 찍었죠. 찍고, 그 다음에 상차가 이제 끝나고 바로 이제 주유소가 있는, 어, 계량증명서가 있는 주유소 쪽에 가서 기름을 열한 시 십오 분에, 어, 앞전날에 기름을 좀 넣었지만은 육십오 리터를 넣었어요. 칠만 육천 원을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좀 전에 이제 기름을 넣고, 요게 개근, 개근대입니다. 개근대 위에 이제 차량을 올려놓고 찍었죠. 열한 시 십팔 분에.
그 다음에 이제 차에 내려가지고 계량 사무실 안에 들어가서 증명서를 이제 발급받으면, 발급받은 일시가 이십삼 분에 계량 증명서를 받으면 여기 보면 이제 파쇄칩, 예? 어, 그 다음에 대우 삼공구, 그죠? 어, 그 다음에 그 회사는 아주노카라는 회사고 차량 번호가 나오고 사월 십일 날, 어, 번호가 사 번이잖아요. 어, 다 일곱 대가 있거든요. 네 번째 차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열 시에 공차 정량을 찍지도 않았는데 열 시에 공차 정량을 찍었다. 어, 십칠 톤 육백오십. 그 다음에 십이, 십일 시 십칠 분에 총 중량이 사십이 톤 허위로, 어, 조작된 중량이 사십이 톤 육백칠십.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 이걸 빼면, 어, 실제로, 어, 실중량이 위에 있는 물건의 중량이 이십오 톤 이십 이렇게 맞추잖아요. 그 다음에 김광률, 이 사람이 포항 공인중개사 대표죠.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장을 찍어서 요걸 제출하면 실제로는, 예, 실제로는 한 오 톤 정도, 삼 톤, 그래서 이제 실제 이렇게 이제 올려놓고 개근대 올려놓고 중량이 얼마나 되는가, 예, 제가 사진을 찍었잖아요. 사진을 찍어 보니까 실제로 차 중량은 삼 톤, 어? 삼십구 톤, 백팔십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 조작을 해가지고 사십이 톤, 어? 육백칠십을 만들었으니까 조작된 중량이 삼 톤 사백구십 킬로그램. 엄청난 거지. 삼 톤 사백구십 그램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사월 칠일 날, 어, 조작된 걸 좀 설명을 드리면은, 마찬가지로 아홉 시 십오 분에 이제 상차를 했으니까 상차를 하는 사진을 찍었고, 그 다음에 요거는 기름을 넣기 때문에 제가 이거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몰래 사진을 찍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열 시 십 분에, 어, 개근하기 전에 기름을 이빠이 채웁니다. 이, 가득 채우고, 그때, 어, 이거 나오죠. 열 시 십오 분에 주유를 마쳤을 때 시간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이백육십구 리터. 어, 지금 이 단가는 리터당 이제 많이 기름이 떨어졌을 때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가지고 한 삼십만 원어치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개근대에다가 차를 올리고, 차를 올린 상태에서 중량을 재보니까, 예, 개근 증명서에는 사십이 톤 팔백구십이 돼 있지만 요 나오잖아요. 삼십칠 톤 사백구십이 이 차의 실제 중량입니다. 총 중량인데 이거를 조작을 해가지고 사십이 톤 팔백, 오 톤 삼백, 십 킬로그램을 조작을 한 거죠.
조작을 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때는 번호판이 아홉 번이네요. 예, 아홉 번, 하루에 두 번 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홉 번째 차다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사월 이일 날 조작한 건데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제 상차하는 사진 찍고, 이때도 이제 개근하기 전에 먼저 기름을 넣죠. 넣고, 그 다음에 기름을 넣었을 때 백칠십팔 리터를 넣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기를 치기 위해서는 이 기름을 넣어주면 이 주유소에서 이득을 챙긴다는 거죠. 다른 돈을 주는 게 아니고 기름을 팔아서 이득을 가져가겠다는 거죠. 그 대금을 그 수-, 저기 조작해주는 수수료를 기름으로 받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래서 실제로 밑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때는 딱 오 톤을 조작을 했죠. 조작을 해서 이제 이어 보시면은 실제 중량은 삼십칠 톤 칠백십 킬로그램, 조작된 건 사십이 톤 칠백십 킬로그램. 그래서 결론적으로 조작 중량이 오 톤이라는 겁니다.